양자역학의 세계 이십팔 편 일. 고전역학의 한계와 양자역학의 등장. 뉴턴의 우주, 결정론의 세계. 십칠 세기 뉴턴의 고전역학은 자연을 정밀하게 예측할 수 있는 수학적 체계로 정립되었습니다. 사과가 떨어지는 원리부터 행성의 움직임까지 모든 물체는 힘과 운동 법칙에 따라 정확히 계산 가능하다고 여겨졌습니다. 이 세계관은 현재 상태를 알면 미래도 완벽히 알 수 있다는 결정미니즘의 뿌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십팔 세기 프랑스 수학자 라플라스는 이를 극단적으로 밀어붙입니다. 우주 전체의 위치와 속도를 아는 존재가 있다면 미래와 과거의 모든 사건을 계산할 수 있다고 말했죠. 이 믿음은 십구 세기 말까지도 과학계의 확고한 신념이었습니다. 위기의 조짐, 빛과 열에서 나타난 균열. 그러나 십구 세기 말 과학자들은 기존 이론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흑체 복사 문제와 광전 효과, 그리고 수소 원자의 스펙트럼선입니다. 흑체 복사에서 고전 역학은 에너지가 무한대로 발산하는 자외선 파탄을 예측했지만 실제 실험 결과와 전혀 달랐습니다. 광전 효과는 빛이 일정 에너지 이상일 때만 금속에서 전자를 튀어나가게 했는데 고전파동 이론으로는 이 현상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원자 모형에서도 전자가 궤도를 돌며 계속 에너지를 잃어야 하는데 실제로는 안정된 상태로 존재했습니다. 이러한 아 설명 불가능한 현상들은 기존 이론의 한계를 드러내며 전혀 새로운 물리학의 필요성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문, 양자역학의 서막. 천구백 년 막스 플랑크는 흑체 복사를 설명하기 위해 에너지가 연속적인 것이 아니라 불연속적 양으로 방출된다고 제안합니다. 천구백오 년 아인슈타인은 광전 효과를 설명하며 빛이 입자처럼 작용한다는 포톤 개념을 도입합니다. 이어 보어, 슈뢰딩거, 하이젠베르크, 디랙 등의 과학자들이 모여 완전히 새로운 세계관, 양자역학을 세워가기 시작합니다. 양자역학은 단지 물리학의 패러다임을 바꾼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계를 보는 눈, 존재를 이해하는 방식, 예측과 통제의 한계를 근본적으로 다시 묻게 만든 과학혁명이었습니다. 결론, 고전역학에서 양자역학으로 인식의 전환. 양자역학은 고전역학의 실패 위에 세워진 새로운 질서입니다. 뉴턴의 우주가 모든 것을 계산 가능한 하식의 우주였다면 양자의 세계는 확률과 불확실성의 우주입니다. 앞으로 이 시리즈에서는 그 전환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핵심 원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과학이 우리 삶과 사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